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따스한 감동과 용기를 선사하는 빨강머리앤 그녀에게서 배우는 인생 지혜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첫 번째 지혜, 긍정의 힘입니다. 앤은 어떤 역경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았죠. 세상에 좋은 일은 얼마든지 있어요. 다만 우리가 그것을 발견하지 못할 뿐이지. 앤의 말처럼 긍정적인 마음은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을 바꾸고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두 번째 지혜, 자신을 사랑하는 법입니다. 앤은 자신의 머리카락 색깔, 주근깨까지 사랑했죠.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로맨틱한 일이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은 자존감을 높이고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함을 줍니다. 세 번째 지혜, 꿈을 향한 열정입니다. 앤은 선생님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죠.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얻는다. 꿈을 향한 열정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 앤처럼 간절히 원하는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세요. 네 번째 지혜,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앤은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알았죠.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을 불러오는 마법의 주문과 같다. 다섯 번째 지혜, 진정한 우정입니다. 앤은 다정한 친구들과 끈끈한 우정을 나눴죠. 진정한 친구는 나의 기쁨을 두 배로 슬픔을 절반으로 나눈다. 진정한 우정은 우리 삶에 큰 힘이 되어주고 어려울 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앤의 지혜를 가슴에 새기고 우리 모두 더욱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가요. 앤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삶은 더욱 아름다워질 거예요.